우리 몸은 어느 곳이나 다 중요합니다. 한 곳만 제 기능을 못해도 삶은 많이 힘들게 되지요. 노년이 되면 노화로 인해 여기저기 고장나고 빨간불이 들어오는 곳이 늘어나게 되는데요. 눈도 침침해지고 귀도 잘 들리지 않아서 답답할 때가 많습니다. 그런데 귀가 잘 안 들리면서 귀에서 시끄러운 소음까지 계속 들린다면 큰 고통 속에 살게 됩니다. 귀에서 시끄러운 소리가 나는 원인은 많다고 하지요. 몸에 영양소가 부족할 때도 기력이 떨어지면서 귀에서 소리가 나는데 충격적인 건 이명이 치매 전조 증상일 수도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노년에 귀에서 소리가 난다면 절대 그냥 두면 안 됩니다. 이명으로 불편하시다면 이 방송은 꼭 보시길 권해드립니다. 그 이야기 지금 시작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생활에 필요한 정보를 알려드리는 조여사 전성시대입니다. 우리는 살다가 귀가 잘 안 들리면 듣지 못한다고 해서 사람이 당장 어떻게 되지는 않습니다. 불편한 건 말할 수 없이 크지만 그래도 보청기의 도움이라도 받으면서 살아갈 수는 있습니다. 그런데 귀에서 갑자기 뭔 소리가 계속 시끄럽게 들린다면 어떨까요? 다른 사람 귀에는 안 들리고 내 귀에만 끊임없이 들리는 그 소음으로 인해 큰 고통을 겪게 됩니다. 이 소리는 겪어본 사람만이 그 고통을 알 수 있죠. 이명으로 인해 당장 생명에는 지장을 주지는 않지만 시끄러운 소리가 계속 들리면 그 소음으로 인해 삶의 질이 크게 떨어질 수 있습니다. 귀가 잘 안 들린다면 뭐라고? 다시 말해봐. 이렇게 소통할 수 있지만 내 귀에서만 들리고 나만 계속 들어야 하는 그 소음은 사람 미치고 팔딱 뛰게 만듭니다. 그런데 귀에서 나는 소리는 신경 쓰면 쓸수록 더 크게 들립니다. 그러다 보니 정신질환으로 이어지고 정신과 치료까지 받는 사람들도 많다는 겁니다. 이명은 한쪽 귀에서만 들리기도 하고 양쪽 귀에서 들리기도 하는데 주변이 조용하면 더 크게 들리고 증상이 더 심해지기도 합니다. 소리는 여러 가지 소리가 들리는데 소리가 나는 원인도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꼭 검사를 해보는 게 좋다는 전문가들의 얘기입니다. 특히 노인성, 만성 이명은 절대 그냥 방치하면 안 되는 이유가 있었습니다. 서울 보라매 병원 교수 연구팀 자료에 따르면 이렇습니다. 노인성 질환인 만성 이명은 뇌인지기능 저하와 연관이 있다라고 발표했습니다. 만성 이명을 가진 경도 인지장애 그룹과 그냥 경도 인지장애만 가진 그룹을 비교해본 연구에서 이명 질환을 앓고 있는 경도 인지장애 그룹이 대뇌 회백질 부피가 늘어나고 포도당 대사 기능이 떨어진 것을 확인했다고 했습니다. 연구팀 설명은 노인성 질환인 만성 이명이 인지기능 저하를 빠르게 가속화시킨다고 했는데요.
이 말은 쉽게 말해 귀에서 소리가 나면 인지 기능이 더 빠르게 떨어지고 치매에 걸릴 확률이 더 높아진다, 이런 얘기가 됩니다. 또한 미국 국립보건원 산하 국립노화연구소 자료에 따르면 사람의 뇌에서 포도당 대사 능력이 떨어져 포도당이 뇌에 쌓이면 알츠하이머 치매 증상이 더 심해진다고 밝혔습니다. 그래서 결론은 이겁니다. 이명 환자는 뇌에서 포도당 대사 능력이 감소하더라. 그렇기 때문에 인지 기능도 빠르게 떨어지고 그걸 방치하면 치매로 발전할 가능성이 높아진다, 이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귀에서 소리가 난다면 절대로 그냥 두면 안 된다, 이런 얘기지요. 그래서 이명 증상이 있는 노년층들은 이명 치료와 함께 인지기능 검사를 꼭 해봐야 된다는 겁니다. 또 다른 나라 타이완에서도 이명이 알츠하이머 치매나 파킨슨병 이런 신경계 질환의 가벼운 전조 증상일 수 있다고 했습니다. 이명이 이렇게 무서운 병의 시작일 수도 있다는 게 진짜 무섭습니다. 다들 치매 많은 나를 비켜가 줬으면 하는 바람으로 살고 있습니다만 이렇게 늘 가까이에서 호시탐탐 노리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명은 몸에 부족한 영양소가 있을 때도 귀에서 소리가 나기도 한다는 건데요. 전문가들은 마그네슘이나 아연, 엽산 이런 성분이 부족할 때도 이명이 생긴다고 했습니다. 그렇다면 이명에 도움되는 영양성분이 많이 함유된 식품을 섭취하는 게 도움이 될 수도 있다는 얘기가 되겠죠. 호두나 견과류를 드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라고 하는데요. 뿐만 아니라 이명엔 달걀 노른자를 꼭 섭취하는 게 좋다고 합니다. 왜냐? 달걀 노른자는 이명에 좋은 효과가 있다고 많이 알려진 식품이었습니다. 그 이유는 달걀 노른자에 풍부하게 함유된 아연 성분 때문이었습니다. 우리 몸은 스트레스를 받으면 아연이 부족해진다고 하는데요. 아연은 뇌에서 뇌신경 세포를 보호해주는 작용을 한다는 겁니다. 특히 귓속 달팽이관 내에 부족하면 안 되는 성분이 구리와 아연이라고 하는데요. 항산화 기능 성분인 구리와 아연이 활성산소로부터 달팽이관을 보호해주는 작용을 한다는 겁니다. 그런 성분이 달걀 노른자에 많이 함유되어 있어서 귀에서 소리가 난다면 달걀 노른자를 꼭 섭취해 주는 게 도움이 된다는 얘기죠. 그런데 나는 콜레스테롤이 높아서 달걀 노른자를 먹기가 꺼려진다면 다른 아연이 많이 든 식품을 찾아서 드시는 것도 좋습니다. 또한 새우도 이명에 좋다고 하는데요. 새우에 함유된 셀레늄의 항산화 효능이 이명에 효과가 좋다는 겁니다. 또 브로콜리도 이명을 치료할 때 의사들이 많이 권하는 식품이라고 하는데요. 왜냐? 브로콜리에 함유된 엽산이 이명 치료에 큰 도움이 된다는 겁니다.
그게 그렇습니다. 이명은 빈혈, 당뇨, 콜레스테롤, 갑상선 기능 이상, 면역 결핍, 고혈압 이런 원인으로도 귀에서 소리가 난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원인을 알고 치료를 하는 게 효과가 빠를 것입니다. 노년이니까 기력이 떨어져서 귀에서 소리가 나거니 하고 방치하면 안 됩니다. 이명으로 인해 두통과 우울증까지 생길 뿐만 아니라 이명을 참고 지내다 치매로 발전할 수도 있기 때문에 절대로 가볍게 볼 증상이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귀에서 소리가 난다면 인지장애는 없는지부터 꼭 검사를 해보는 게 좋습니다. 그 다음 이명에 좋은 식품을 챙겨 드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이명 가볍게 생각하고 그냥 두면 안 됩니다. 감사합니다.